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테슬라 차트입니다. 테슬라 어저께 사백사십 불을 딱 지켜주고 어, 좀 불안불안했지만 당연히 <laughs> 네, 미중 무역 이제 어, 미중 정상회담 요 기대감도 있고 해서 어, 착 올라줍니다. 네, 보라색 구간, 네, 쉽게 올 수 있는 구간이죠. 보라색 구간 쳐주고 어, 살짝 눌림 받고 N자로 반등합니다. 음, 반등하고 이제 사백오십 불 주황색 구간까지 딱 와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쉽니다. 어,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만큼을 네, N자 <laughs> 상승을 해요. 네. 나중에 좀 길게 봤어야 했는데, 네. 음, 바로 회복을 했습니다. 네, 바로. 파란색 구간까지 다 바로 왔어요. 네. <laughs> 엄청 빠르게 왔죠. 또 여기도 추세선을 또 끄어보면, 네, 안 닿으면서 계속 가죠. 음, 예전에도 이런 적 있죠. 네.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, 음, 여기가 이제 머리예요, 머리. 네. 이 파란색 구간이, 네, 참 오기 힘든 구간이죠, 알고 보면. 음. 그리고 사백육십 불을 살짝 살짝 <laughs> 깨주고 어, 밀리기 시작합니다. 네. 그러다가 이제 여기 넥라인이죠. 네, 여기가 넥라인입니다. 그쵸? 음, 넥라인을 딱 깨니까, 그쵸? 뭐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. 넥라인 딱 깨니까 어, 조금씩 매물이 출회됩니다. 네. 근데 여기 매물대 있죠. 어, 이걸 위한 매물대였을 겁니다. 음, 그래서 여기 이제 딱 지지받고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어, 눌림 영 점 육일팔, 여기 영 점 오랑 영 점 육일팔 피보나치 여기 지지 구간 만들어주고, 음, 뭐 요렇게 보셔도 되고 요 매물대 보셔도 되고, 네, 그렇게 하고 이제 매수하면, 네, 눌림 매수가 완성된다. 여기서 이렇게 있었는데 어, 조금씩 올라가면서, 네, 애프터장 마감했고 프리장에서 좀 내려왔었지만 지금 또 잘 올라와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. 여기서. 음. 물론 여기를 지금 프리장에서 바로 깰 수는 없죠. 네. 정규장 가서 이제 보고 어, 깰지 말지 이제 선택해야겠죠. 음. 지금은 사백오십육 점 육이 불입니다. 사백오십육 점 네, 육이 불입니다. 뭐 많이 올라왔네. 아까 사백, 어, 얼마였지? 사백사십, 음, 사백오십인가? 네, 사백오십인가 삼까지도 막 내려갔었어요. 네, 많이 올라왔습니다. 거의. 네. 아, 보면 오른 이유가 뭐냐? 뭐 이제 지난주 어, 금요일에 또는 이제 최근에 어, 요런 이제 좋은 소리들이 또 그런 것도 있고, 음, 다음 주에 또 그게 있죠. 음, 거기에서 이제 우리 머스크 형님한테 음, 그 꼭 해달라고, 음, 이제 막 그 이사회가 이제 또 홍보를 합니다. 네. 음.
그렇게 해서 이제 <laughs> 급여 패키지, 네. 그것도 있지만 뭐 저는 미중 정상회담 요 기대감이 어, 어제도 보여드렸죠. 네, 여기서 음. 여기에 어, 중국 희토류 수출 통제 유예가 결정된다면 이제 이미 됐죠. 음, 뭐 확실하게 도장 찍으려면 멀었지만, 네, 거의 다 해놨잖아요. 그럼 이제 테슬라, 엔비디아, 애플, 네, 요런 데가 올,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어, 요걸로 오른 거죠, 결국엔. 네, 요게 더 클 겁니다. 네, 여기 있죠. 네. 뭐 요런 것들이 있어서, 어, 여차여차, 어, 이렇게 잘 오른 것 같습니다. 네. 정말 사백오십 불 지긋지긋하게 못 오르고, 어, 올랐는데 쭉 빼버리고 막 그랬었는데, 어, 여기가 다행히 잘 뚫어줬어요. 음. 그래도 사백육십 불 올라오니까 또 저 옵션 이제 마디가니까 저항을 받기는 하더라고요. 네. 받고 이제 다시 올라와주는 모습입니다. 물론 이 근처에서 또 저항이 나올 수도 있고, 어, 지금 이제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쉼 없이, 음, 물론 더 갈 수 있습니다. 네, 더 갈 수 있지만 중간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것보다는 올라가는 게 더 확률이 더 크지 않을까. 음, 물론, 음, 정규장에서, 네, 대응하셔야 됩니다. 네. 엔비디아, 네, 엔비디아는 이번 주에 괜찮을 거라고 했죠. 음, 조금 더 올라와 줬습니다. 올라왔다가 여기 보라색 구간 오니까, 어, 이제 좀 눌림을 받죠. 하지만 기준선, 뭐 여기 갭이 있지만 갭도 얼마 채우지도 않았어요. 그렇죠? 어, 예, 기준선을 딱 지지받고 회복해서 다시 올라왔고, 어, 여기 이제 추세선이 만들어지죠. 그 여기 추세선 막 상단 맞고 또 살짝 눌리고, 하지만, 어, 백구십 불 지지받고 다시 올라와 줬습니다. 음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뭐 지티씨 오늘 이제 새벽에 한 시에, 어, 젠슨황 keynote가 있을 거고, 요거에 대한 기대감이랑 또 요거 똑, 똑같죠. 미중, 음, 여기 회담에 대한 기대감, 음, 요거 때문에 올랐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제가 갈 때 요거까지는 안 꺼드렸는데, 음, 요렇게 끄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중심선, 네, 이제 여기 상승 채널 이제 중심선, 네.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았다. 뭐 백구십 불 어차피 있으니까 수평 지지로도 봐도 되는데, 어, 요런 것들도 중요하다. 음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